안녕하세요. 하보람의 리얼타임 하루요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와 함께 사십팔 일 동안 생활 밀착형 요가로 하루하루 몸의 변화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되는 bedtime 요가를 준비했는데요. 하루 종일 쌓인 몸의 피로를 풀어주고 신경계를 안정화시키는 동작들이기 때문에 하루가 저무는 시간이나 잠들기 전에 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그럼 같이 시작해 볼까요? 오늘의 대표 자세는 골반과 하체에 쌓인 피로를 풀고 신경계를 안정화시키는 아기 자세입니다. 양반다리로 편안하게 앉아 주실 거고요. 이때 엉덩이 아래에 담요를 깔아주시면 허리를 조금 더 편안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양손은 무릎 위에 가볍게 올려둔 상태에서 숨을 깊게 들이마십니다. 내쉬는 숨에 턱을 쇄골 쪽으로 당기고 뒷목을 길게 늘려줍니다. 다음 마시는 숨 고개를 천천히 왼쪽 방향으로 뒤를 향해서 돌려주고 내쉬며 반대쪽으로 아래로 가지고 옵니다. 들이쉬는 숨과 함께 고개 천천히 왼쪽으로 최대한 멀리 원을 그리듯 내쉬며 오른쪽 방향으로 아래로 가져옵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목을 부드럽게 회전시켜주고 호흡과 함께 동작을 이어가면서 어깨가 함께 올라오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어깨와 쇄골의 긴장은 풀어줍니다. 숨 내쉴 때 턱 아래로 다시 들이마시면서 고개 뒤로 가져갔다가 내쉬는 숨 천천히 다시 턱을 아래로, 마시는 숨 이번에 반대쪽으로 고개 크게 원을 그리듯 회전시키고 내쉬며 다시 아래로 가져옵니다. 숨을 들이쉬며 목의 측면을 길게 늘렸다가 목의 앞쪽 다시 반대쪽 내쉬는 숨 아래로 가져오고 마시는 숨에 정수리가 예쁜 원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어느 한 곳 모나지 않게 둥글게 고개를 회전시켜 봅니다.
숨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한 번 더 손과 어깨의 긴장을 조금 더 풀어내며 크게 내쉬는 숨 턱을 다시 아래로 가지고 옵니다. 들이쉬는 숨에 천천히 고개 바르게 정면을 향해서 가지고 오고 턱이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턱을 당겨 뒷목을 조금 더 길게 늘려줍니다. 어깨끝 조금 더 편안하게 끌어당긴 상태에서 숨을 들이마시며 양손을 위로 높이 들어 올려주고 내쉬는 숨에 오른손으로 왼무릎의 바깥쪽, 왼손을 오른 허벅지의 안쪽으로 가져옵니다. 다시 마시는 숨 손을 풀어서 양쪽 옆구리 길게 내쉬며 왼손 오른 허벅지 바깥쪽, 오른손 왼쪽으로 마시면서 양손 길게 들어 올리고 내쉬는 숨 호흡과 함께 동작을 이어갑니다. 다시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는 숨 손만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옆구리에서부터 상체를 길게 늘렸다가 내쉬며 복부 위에 가슴이 조금 더 회전합니다. 한 번만 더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반대쪽으로 어깨도 조금 더 부드럽게 열어주고 마시며 양손 위로 들어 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쇄골을 양옆으로 길게 펼쳐줍니다. 한 번 더 그 상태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이번에는 양손 등 뒤에서 깍지를 껴줍니다. 마시는 숨에 손이 몸에서 조금 더 멀어지고 팔꿈치, 손바닥 서로 가까워지며 가슴의 앞쪽을 활짝 열어줍니다. 내쉬며 조금 더 날개뼈 아래로 끌어당겨주고 다시 들이쉬는 숨 옆구리 조금 더 길게 허리 아래쪽도 늘려줍니다. 그 상태로 조금 더 호흡을 이어가 봅니다. 가슴을 열어낸 상태이기 때문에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이 조금 더 편안합니다. 앉아 계신 상태에서 한 번 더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손은 최대한 뒤에서 누가 끌어당겨준다는 느낌으로 머리 아래로 무겁게 가져갑니다. 이마를 완전히 바닥에 툭 내려놓습니다.
숨을 내쉴 때 몸의 긴장감 한 번 더 덜어내고 그대로 이제 양손 풀어서 앞쪽 바닥으로 길게 뻗어줍니다. 천천히 손으로 바닥을 끌어당겨서 두 무릎을 살짝 세워 무릎 조금 더 뒤쪽으로 보내 아기 자세. 다시 천천히 고개 들고 이번에는 오른손 오른팔을 어깨 아래쪽으로 몸통의 아래에 어깨가 놓일 수 있게 깊게 밀어 넣어주고 반대쪽 왼팔도 오른팔과 교차시켜서 몸통의 아래에서 최대한 손등을 멀리 보내줍니다. 그 상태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며 어깨를 무릎 쪽으로 끌어당기고 이마 바닥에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지금 어깨 바깥쪽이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이 드실 거고요. 만약 늘어나는 느낌이 들지 않는 분들은 손등을 조금 더 서로 멀어지게 뻗어봅니다. 호흡은 계속해서 몸의 이완을 도와줄 수 있게 깊고 편안하게 이어갑니다. 천천히 고개 들어서 팔 위치 반대로 바꿔줍니다. 왼손등을 멀리 먼저 뻗어내고 오른팔 그 위에서 많이 사용하거나 많이 굳어있는 쪽이 조금 더 불편하실 수 있어요. 최대한 팔과 팔을 서로 손등끼리 멀어지게 만든 상태에서 날개뼈는 안으로 가볍게 끌어당기고 어깨가 귀 쪽으로 가까워지지 않게 어깨 무릎 쪽으로 숨을 내쉬며 머리의 긴장을 툭 풀어줍니다. 평소 팔을 많이 사용하는 분들이라면 이 스트레칭이 어깨와 팔의 긴장감을 푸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한 호흡 더 깊게 내쉬어주고 천천히 마시는 숨에 고개 가볍게 들어 올려서 다시 양손 앞쪽 바닥으로 길게 뻗었다가 오른손을 매트 바깥쪽으로 이동하고 왼손, 왼손등을 오른손등 위에 포개어줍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는 숨, 왼쪽 갈비뼈를 조금 더 바닥 쪽으로 끌어당겨 상체 아래로 낮춰주고 마시는 숨에 가볍게 몸을 들어 올렸다가 내쉬며 조금 더 상체 아래로 당겨봅니다. 왼 엉덩이를 다시 바닥 쪽으로 뒤로 끌어당겨줍니다. 숨 들이쉬며 고개 들어서 손등 완전히 반대쪽으로 이동해주고 오른손등을 왼손등 위에 포개어서 내쉬는 숨, 오른쪽 가슴을 조금 더 바닥 쪽으로 오른 엉덩이 바닥을 향해 깊게 낮춰줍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몸에 가볍게 힘을 풀었다가 내쉬는 숨, 내 몸의 무게를 이용해서 상체 더 바닥 가까이 낮춰봅니다. 골반의 안쪽과 허벅지의 바깥쪽, 오른 엉덩이의 바깥쪽 옆구리까지 시원하게 스트레칭 됩니다. 천천히 들이쉬는 숨, 고개 들어서 양손 다시 앞쪽 바닥으로 가지고 오실 거고요. 그대로 손끝 바닥 단단히 짚어서 무릎을 세운 테이블 자세로 이동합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양쪽 옆구리를 길게 뻗어주고 내쉬는 숨에 꼬리뼈를 살짝 아래로 끌어당기며 가슴을 두 팔 사이로 가볍게만 낮춰줍니다. 허리 아래로 처져 있지 않도록 복부 위로 들어 올려주고 이제 거기서 무릎과 무릎을 넓게 열고 엄지발끝은 모아준 상태, 숨 들이쉬며 꼬리뼈를 위로 가슴을 앞을 향해 시원하게 열어줍니다. 턱을 들어서 소자세 변형. 내쉬는 숨에 꼬리뼈를 발끝까지 끌어당기듯 등을 위로 밀어냅니다. 다시 들이마시고 조금 더 부드럽게 움직여줍니다. 내쉬는 숨, 등을 활짝 펼쳐내지만 몸에 긴장이 들어가지 않도록 다시 마시고 내쉬어주며 몸을 조금씩 더 편안한 상태로 가져갑니다. 한 번 더 들이쉬며 꼬리뼈에서부터 뒷목까지 바르게 바닥에 놓아둔 상태. 이제 그 상태에서 두 무릎을 다시 안쪽으로 가져와 골반 넓이 정도로 유지해 주시고 발끝을 세운 상태, 몸을 앞뒤로 왔다 갔다 해주다가 몸이 앞쪽으로 올 때 오른 다리를 오른손의 안쪽으로 가지고 옵니다. 그 상태에 왼무릎을 들어서 왼쪽 뒤꿈치가 바닥에서 수직이 될 수 있게 번쩍 들어 올린 만큼 오른다리와 왼다리 간격을 만들어주고 이제 오른손과 오른발의 위치를 서로 바꿔줍니다. 천천히 왼무릎 다시 바닥에 내려놓고 상체가 둥글게 말려있지 않도록 숨을 들이마시며 상체 앞쪽으로 길게 펼쳐주고 내쉬는 숨, 오른 발바닥을 손바닥이 있는 쪽을 향해 오른 무릎 바깥쪽으로 열어줍니다. 손바닥 바닥에 내려놓은 상태로 머물러 주셔도 좋고 조금 더 원하시는 분들은 팔꿈치를 손바닥이 있는 자리로 가져갑니다. 오른 무릎을 조금씩 더 열어서 오른 엉덩이의 바깥쪽 시원하게 열어주고 이때 머리가 아래로 처지지 않게 가슴을 계속해서 손등이 있는 방향으로 밀어줍니다. 몸을 가볍게 왔다 갔다 흔들어서 골반의 바깥쪽 피로를 조금 더 풀어내봅니다. 이제 양손 다시 팔꿈치 내려놓으셨던 분들은 똑같은 자리에 손바닥 짚어주고 그대로 왼손으로 바닥 단단히 받쳐줍니다. 왼무릎을 접어서 뒤꿈치를 최대한 엉덩이 가까이 가지고 오고 이때 상체가 앞으로 밀려나지 않도록 그 상태에서 오른손을 뒤로 가져가서 왼쪽 발등을 잡아줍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발등을 뒤쪽으로 조금 더 가져가서 팔꿈치를 완전히 펴주고 천천히 왼쪽 가슴도 열어서 시선 천장을 바라봅니다. 오른 엉덩이 바깥쪽 그리고 왼 허벅지의 앞쪽 시원하게 늘어납니다.
부드럽게 발 내려놓고 양손 다시 바닥 짚어줍니다. 오른발 오른 무릎을 세우고 발과 손의 위치를 바꿉니다. 왼무릎을 들어 올려서 그대로 오른발 뒤로 가져갑니다. 무릎 바닥에 내려놓은 상태에 다시 한 번 더 tabletop 포즈. 몸을 앞뒤로 가볍게 왔다 갔다 해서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부드럽게 몸을 앞으로 가지고 오는 호흡에 왼발을 왼손의 안쪽으로 가지고 오고, 왼발과 오른발의 간격은 무릎을 들어 올려서 발 뒤꿈치 벽을 밀어내듯 번쩍 들었을 때 무릎이 구십 도가 되는 정도까지 넓게 유지해줍니다. 다시 오른 무릎 바닥에 내려놓고 이제 왼발과 왼손에 서로 위치를 바꿔줍니다. 골반이 앞뒤로 너무 벌어지지 않도록 골반은 계속 중앙에서 정면을 바라보고, 이제 거기서 손바닥 바닥에 내려놓고 천천히 왼발 바닥의 안쪽을 왼손을 향해서 열어줍니다. 가슴이 둥글게 말리면 엉덩이 근육의 늘어남이 줄어들기 때문에 가슴을 앞쪽을 향해 계속해서 열어줍니다. 천천히 가슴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몸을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며 골반과 고관절, 엉덩이 근육 바깥쪽을 느껴줍니다. 이제 그 상태에서 동작을 이어가셔도 좋고, 원하시는 분들은 팔꿈치 바닥으로 내려놓고 조금 더 깊게 호흡합니다. 이때도 등은 계속해서 펴고 정수리까지 밀어준 상태를 유지합니다. 다시 한 손 한 손 팔꿈치가 있는 자리 짚어주고, 이번에 오른손으로 단단히 매트를 움켜쥔 상태에서 오른 무릎을 접어 뒤꿈치를 먼저 엉덩이 가까이 가지고 옵니다. 왼손 뒤로 가져가서 가슴을 열어주고 숨을 들이마시면서 발등을 뒤로 밀어서 오른쪽 가슴도 조금 더 천장을 바라봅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마다 천천히 옆구리의 옆쪽 그리고 왼쪽 엉덩이의 바깥쪽 모두 시원하게 늘려줍니다. 천천히 손 풀어서 발 편안하게 아래로 내려놓고 양손 바닥을 짚고 왼발 안쪽으로 손과 발의 위치를 다시 한 번 더 바꿔줍니다. 왼발을 뒤로 가져가서 바로 tabletop 자세.
손끝 바닥 꽉 움켜쥐고 손목이 매트 앞쪽 선과 나란하게 만들어줍니다. 한 호흡을 들이마시며 가슴 정면을 향해서 활짝 열어주고 내쉬는 숨 배꼽을 안쪽으로 깊게 당기며 등을 펼쳐냅니다. 다시 한 번 더 들이마시면서 가슴 앞쪽 어깨 뒤로 끌어당겨주고 내쉬며 이제 엉덩이 뒤꿈치 쪽으로 가져가고 상체 아래로 낮춰줍니다. 아기 자세. 아기 자세에서 호흡 깊게 이어가고 이때 내쉬는 숨마다 두피의 긴장감도 조금씩 덜어냅니다. 머리의 무게 바닥에 실어서 목 뒤쪽의 긴장감도 덜어줍니다. 숨을 깊게 내쉬고 천천히 한 손 한 손 몸 가까이 짚어서 상체 일으켜 자리에 앉아줍니다. 두 무릎의 안쪽을 붙이고 발끝 다시 한 번 더 세워서 발 뒤꿈치 위에 엉덩이를 내려놓고 앉습니다. 양손 허벅지 위를 짚고 숨을 들이마시면서 허벅지를 끌어당겨 가슴 앞쪽으로 열고 날개뼈 조금 더 뒤로 아래로 내쉬는 숨 허벅지를 밀어내고 꼬리뼈 아래로 등을 둥글게 다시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가슴 열어주고 내쉬며 몸을 조금 더 부드럽게 뒤쪽으로 둥글게 말아줍니다. 천천히 마시는 숨 상체 바르게 세워서 올라오고 이제 두 다리 앞쪽으로 뻗어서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줍니다. 등바닥에 대고 누운 상태에서 양손 머리 위로 길게 만세하듯 들어 올려주고 양손 기지개 켜듯 머리 위로 길게 늘렸다가 다시 내쉬는 숨 손끝 천장을 향해서 뻗어주고 어깨 바깥쪽을 쭉 밀어 올렸다 내쉬는 숨에 어깨 바깥쪽 바닥 쪽으로 끌어당겨줍니다. 그 끌어당긴 상태를 계속 유지하고 이제 두 발도 바닥에서 들어 올려줍니다. 발끝 몸쪽으로 모두 당기고 한 호흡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다리와 오른팔을 위아래로 길게 뻗어줍니다. 다시 마시면서 처음 자세로 돌아오고 내쉬며 반대쪽 오른다리와 왼팔 위아래로 길어지게 다시 마시며 제자리 내쉽니다. 오른팔과 왼다리 아래 위로 사선 방향 길게 늘려주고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다리 왼팔 길게 늘려줍니다. 다시 숨 들이마시며 중앙으로 내쉬고 동작을 조금 더 이어가면서 이때 어깨 바깥쪽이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주의하고 허리의 아래쪽도 바닥 쪽으로 최대한 낮춘 상태로 동작 이어갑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두 번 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한 번 몸의 좌우 균형을 맞추고 허리에 통증이 있다면 허리 통증을 줄여주는데 도움이 되는 자세. 단 허리 뒤쪽 바닥 쪽으로 계속 안정감 있게 낮춰줍니다. 이제 천천히 양팔 넓게 열어서 얼굴 옆쪽에서 니은자 모양을 만들어주고 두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당겨줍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숨 무릎 안쪽을 최대한 붙여서 오른쪽 바닥으로 다시 마시는 숨에 무릎 중앙으로 가져갔다가 내쉬는 숨 반대쪽으로 다시 마시고 내쉬며 무릎 안쪽 최대한 붙이고 왼 어깨 바닥에서 뜨지 않을 때까지만 다시 들이마십니다. 내쉬며 반대쪽, 이때도 오른 어깨 바닥에 고정한 상태. 다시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며 오른쪽 바닥으로 양무릎을 모두 보내주고 가능하신 분들은 바닥에 완전히 내려놓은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무릎 허벅지 지그시 끌어당겨줍니다. 시선은 고개 돌려 왼쪽을 바라보고 몸을 편안하게 하는 깊은 호흡을 이어갑니다.
천천히 손 풀어서 그대로 복부와 허리의 힘으로 무릎 중앙으로 가지고 오고, 다음 내쉬는 숨에 엉덩이 왼쪽 바닥으로 가져가서 이때 오른 어깨 바닥으로 최대한 낮춰주고 손으로 오른 무릎의 바깥쪽을 끌어당겨서 몸을 사선 방향으로 길게 늘려줍니다. 내쉬는 숨 복부 안쪽까지 깊숙하게 호흡을 내뱉어줍니다. 천천히 손 풀어서 두 무릎 다시 중앙으로, 이제 한 발 한 발 아래로 뻗어주고 양손도 엉덩이 옆쪽 바닥에 손가락 활짝 펼치고 두 다리 사이 조금 넓게 열어줍니다. 허리 뒤쪽 바닥에서 들떠 있다면 꼬리뼈를 아래로 끌어당겨서 허리 뒷면도 바닥 쪽으로 최대한 낮췄다가 거기서 힘을 툭 풀어봅니다. 사바아사나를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이어가시면 몸과 신경을 이완하는 데 더욱 도움이 됩니다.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눈을 감은 상태에서 조금 더 이어가 줍니다. 그대로 일어나실 때는 양 무릎을 세워서 천천히 몸을 오른쪽으로 돌아눕고 여기서 잠시 동안 머물렀다가 왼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상체 스르르 일으켜 줍니다. 자리에 앉아 주실 거고요. 몸과 마음이 조금 편안해지셨나요? 이렇게 bedtime 요가 하실 때에는 움직임에 조금 더 긴장감을 덜어내고 특히 내쉬는 호흡마다 몸과 정말 손끝, 발끝까지 이완해 주는데 집중해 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